편의점 신분증 제시 유형. 십구 세 미만 학생들. 불만 있는 표정으로 들어와 멋있는 척하며 담배 이름을 줄여서 말하거나 발음을 어눌하게 흐려서 말함. 신분증 제시를 요청하면 안 들고 왔거나 잃어버린 상태라 함. 자신있게 카카오 인증서 제시함. 이십 대. 약간의 짜증이 있음. 대부분 모바일 신분증으로 큐알 제시. 검사 안 하면 옆에 친구들이 놀림. 삼십 대 사십 대. 힐끔힐끔 쳐다보면 신분에서 이미 기분이 좋아짐. 밖에 있던 친구들에게 자랑함. 간혹 밖에 있는 친구를 데리고 와서 신분증 검사하는 거 보라고 함. 신분증이 없을 때는 어떻게 서든 보여주려고 하심. 오십 대 이상. 담배 주류 스캔하면 포스기 안내 멘트에 대답을 하심. 신분증 안 들고 왔다며 들고 와야 하냐고 하시거나 신분증을 보여주시는 분들도 있음. 포스기에 말을 걸고 대답은 내가 하길 바라심. 미성년자 판매 불가 상품은 제발 성인만 구매해주세요. 알게 모르게 다 티가 나요. 지금은 모르겠지만 스무 살 되면 알게 될 거예요. 오늘 영상도 공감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. 감사합니다.